네, 안녕하십니까. 무지개클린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뭐냐? 네, 오늘 영상은 이제 곧 여름이지 않습니까? 네, 여름에 가장 많이 저희 무지개클린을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청소비용, 네, 청소비용이 얼마인지, 또 청소는 어떻게 진행되는지, 네, 그거를 많이 물어보세요. 그래서, 예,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, 오늘은 요 벽걸이 에어컨을 가지고 지금 모델이 LG 휘센의 그 가장 기본 모델인데, 요걸 가지고 가격대별, 네, 그 청소 비용에 대해서, 네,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전부 공통이 아니고, 네, 우리가 이제 이 정도 금액에서는 이렇게 작업이 진행된다는 평균적인 값을, 네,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네, 뭐 청소를 하시다 보면 뭐 싼 가격에 잘 해주시는 분도 있는 반면에 뭐 비싼 가격에도 뭐 거기에 좀 못 미칠 수도 있고, 또 뭐 싼 만큼 또 싼 청소가 될 수밖에 없고, 네, 그런 뭐 차이가 좀 있는데, 요거는 오늘 영상은 그냥 평균적으로 요 정도 비용에 이런 식으로 청소가 다른 업체에서는 진행이 되는구나, 네, 그렇게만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0,000원. 네, 10,000원 가지고 할 수 있는 청소는 요 필터 청소밖에 없습니다. 네, 10,000원 비용으로는 뭐 업체를 불러서 한다 그러면은 요 필터 청소 말고는 해드릴 게 없고요. 그 비용 가지고는. 네, 뭐 요거 때문에 뭐 출동하는 업체는 없으실 거고, 네, 요거는 뭐 웬만하면 직접 청소를 하시는 걸, 네, 권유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요즘 많이 나오는 30,000원, 뭐 35,000원. 네, 요즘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뭐 30,000원, 35,000원 업체가 많이 있습니다. 네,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, 보통 이제 35,000원 수준에서 할 수 있는 분에는, 자, 30,000원, 35,000원, 물론 30,000원, 35,000원 받고도 뭐 전부 다 분해하시는 업체도 있지만, 이렇게 케이스를 안 벗기고 벗기지 않고 그냥 이 상태에서 스팀기라든지, 네, 그 다음에 아래 사진에 지금 아래 나오거든요. 예, 빵빵이라고 합니다. 빵빵이. 네, 스팀기랑 빵빵이 같은 걸로, 빵빵이가 뭐냐? 네, 전기 분무기입니다. 분무기. 세척기 아니에요. 분무기예요. 전기로. 네, 분무기 중에서 조금 센 거지, 세척기가 아니에요. 왜요? 태생이. 네, 그래서 그런 전기 분무기만 <laughs> 가지고 와서 뭐 약품을 뭐 대충 뿌려가지고 그런 분무기 같은 걸로 막 세척을 하시는 업체들이 저는 없는 줄 알았어요. 네, 유튜브에 워낙 관련 청소 영상들을 워낙 저희도 무지개클린도 다 공개를 했기 때문에 뭐 그걸 보시고 보는 눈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업체가 지금 없지 않나 했는데 아직도 있어요. 네, 그런 청소는 하지 마세요. 여기 케이스 벗기고 물받이 내리고 청소를 해야 제대로지. 네, 이 상태에서 그냥 전기빵빵이라는 분무기하고 <laughs> 이런 걸로 대충 하면, 그런 청소는 어떤 청소냐면 그냥 곰팡이 잘 자라라고 물 주는 격입니다. 물 주는 격. 네, 그래서 그렇게 하는 청소는 하지 마시고, 네, 그 가격대가 보통 한 3만원, 35,000원 받고 하시는 분들이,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개중에 계세요. 비용이 문제가 아니라 35,000원 받더라도, 3만원, 35,000원 받더라도 케이스 다 벗기고, 네, 세척기로 청소를 해주셔야죠. 네, 이렇게 그냥 이 상태에서 케이스도 벗기지 않고 뭐 이 상태에서 청소하는 거는 안 됩니다. 네, 그렇게 하시는 업체분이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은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. 네, 다 벗겨서. 네, 왜 그렇게 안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네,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케이스 안 벗기고 그냥 이 상태에서, 네, 이쪽 팬하고 이런데 청소하는 게 보통 한 3만원, 35,000원대. 네. 그 다음에 이제 보통 한 6만원에서 한 7만원 사이대, 네, 일반적인 우리 청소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물받이 내리고, 네, 분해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매달아 놓고 하기도 하는데, 뭐 일단 분해를 하든 매달아 놓고 하든, 네, 물받이는 일단 떼내고, 네, 그 다음에 이쪽 팬하고 이쪽에 이제 비닐을 씌워서, 네, 청소하는 거.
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5만원에서 한 7만원 사이대. 네, 업체분들의 이제 뭐 어떤 방법이라든지 뭐 성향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요게 한 5만원에서 7만원. 네, 청소, 일반적으로는 요 정도만 하시면 돼요. 네, 근데 요즘에 이제 한창 유행하고 있는 게 내부에 이제 blower fan을 빼서 이제 청소를 하는 이제 방법이 요즘 유행하고 있는데, 이제 그 방법은 추가 비용이 들어가요. 네, 추가 비용이 들어가는 업체도 있고, 애초에 이거를 빼주고 청소를 함으로 해서 이제 가격을 보통 한 7만원 이상, 뭐 8만원에서 한 10만원, 뭐 12만원 요 사이로 받으시는 업체들이 많더라고요, 좀. 네. 그래서 일단 팬을 빼서 청소하는 거. 네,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, 네, 지금 좀 깨끗하죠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blower fan, blower fan이라고 하거든요. 네, 요거를 빼서, 네, 따로 씻어주는, 네, 업체들. 요거는 보통 저희가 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. 네, 이게 빼는 것도 그렇고 끼우는 것도 그렇고 잘 빠지고 잘 끼워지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안 빠지고 잘 안 끼워지는 <laughs> 경우도 많거든요. 네, 그래서 이게 시간 좀 잡아먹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시는 업체들은 8만원에서 한 10만원. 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10만원 이상. 보통 이제 저희가 완전 분해라고 하는데 이제 배관을 풀어 가지고 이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아예 철거를 한 다음에 하는 청소가 있어요. 네, 완전 분해 청소인데 이제 그거는 뭐 가장 확실한 청소긴 한데 이제 가격도 가격이고 시간도 조금 많이 걸리기 때문에 뭐 보통은 blower fan 빼는 것 정도까지가 이제 거의 뭐 일반적인 청소의 뭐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완전 분해 청소를 제가 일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자, 보시다시피, 네, 제 얼굴은 아마 안 나올지 싶은데, 자, 보시다시피, 네, 요것도 케이스 화장실로 가져가서 세척을 하고, 네, 요 냉각핀, 네, 에바라고 하는 요 냉각핀도, 네, 화장실 가져가서 세척하고, 뭐 당연히 아까 분리한, 네, 나머지 뭐 세척 부품들도 다 분리하고, 네, 요렇게 청소해주는 경우가 이제 비용이 이제 보통 한 12만원에서 15만원 사이, 네, 보시면 됩니다. 네, 완전분해 청소가 왜 비싸냐고 하실 수가 있는데, 뭐 보시다시피 손도 많이 가고, 그 다음에 뭐 가스 부분도 점검을 다시 해봐야 되기 때문에, 네, 여러 가지로 좀 이거 분해 조립 외에도 뭐 실외기 쪽에서 해야 될 작업들이 좀 있어요. 뭐 나중에 체결 후에 또 진공 작업이라고 해서 배관 내에 그 공기를 빼주는 작업도 해야 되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비용이 벽걸이 같은 경우에는 한 12만원에서 15만원 정도, 네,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자, 오늘 영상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참고로만 하십시오. 네, 업체별로, 지역별로 뭐 가격이 다 틀리기 때문에 네, 어디까지나 오늘 영상은 참고용입니다. 참고용. 네, 이 정도 비용의 청소는 네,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더라 하는 정도로만 네, 알고 아시고, 네, 그 다음에 청소 의뢰를 하시고, 너무 네, 저렴한 비용의 청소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비싼 건 비싼 만큼의 이유가 있고, 싼 건 싼 것만큼의 이유가 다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너무 싼 업체는 뭐 싼데 잘해준 업체가 있다. 그러면 아주 훌륭한 업체죠. 네, 그런 업체는 뭐 당연히 네, 이용을 하셔야죠. 근데 이제 어쨌든 네, 처음 하시는 청소인 경우에는 네, 후기라든지 이런 거 잘 보시고, 네, 블로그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, 그 다음에 네, 뭐 의뢰를 하시는 게 네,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